자, 기린 이제 뽑겠습니다. 항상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어, 와리를 치실 때는 한 오만 원 정도 들어갔을 때 한 템포 좀 쉬었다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지금 꿀망을 뽑고 난 다음에 조금 쉬어줬어요. 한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그래야지 저기 집게 힘이, 왜냐하면 이 와리를 치면 또 그런 부분에서 열이 받으면 또 안 집을 때가, 안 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쉬었다가, 자, 자, 먼저 이렇게 기린을 옮겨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입구 통까지 옮겨야 돼요. 저 피피박스가 이제 무겁기 때문에 피피박스를 먼저, 음, 옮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피피박스를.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옮기세요. 자, 이럴 때는 앞까지 왔을 때는 와리 한번 쳐주시는 게 좋아요. 와리 쳐서 머리를 앞쪽으로 좀 살짝 당겨주게. 자세가 좀 안 나오니까 그냥 가서 잡을게요, 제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겨 오세요. 그냥 쭉 당겨 오시면, 아, 당겨 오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당겨 와서 피피박스가 이 안쪽으로, 피피박스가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피피박스가 이 입구 쪽으로, 무거운 게, 어, 무거운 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네. 자, 저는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냥 괜히 드는 게 아닙니다. 그냥 괜히 지금 이렇게 왔죠. 지금 피피박스가 아주 예쁘게 지금 왔죠. 네, 저거를 저는 지금 뽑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 돌리지 말아라. 아유, 너 왜 이런, 왜 누웠니? 누우면 안 되지. 에이, 너 누우면 안 되지. 일어서 있어야지. 에이. 자, 이렇게 또 가려지면 좀 애매합니다. 아, 참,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아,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오히려 됐어요. 예, 오히려 됐어요. 와, 차라리 오히려 된 겁니다. 자, 한 방에. 한 방에 가서 피피박스 잘 잡아서, 자, 팔 말고, 팔 말고. 오케이. 자, 하나 들어갔어요, 지금. 자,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
손 주지 말고 또 갈 때.
왜 자꾸 떨어지지?
그렇죠. 자, 다리까지. 다리까지. 오케이. 다리까지 좋아. 오케이. 다리까지 두 개 다 들어갔어. 안 돼, 안 돼. 자, 다리까지 두 개 다 들어갔어. 그러면 이제 몸통, 몸통을 잡든지 머리를 잡든지 이제 무게중심이 저리로 갔기 때문에 쭉 들어가는 거야, 이제. 어. 자, 그렇지. 어. 좋아. 자, 여기도, 자, 무게가 저 뒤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게 뭐야, 이거?
무게가 인형보다 무거워. 응, 오케이. 자, 그렇지. 아, 머리 박았어. 자, 머리 박았어. 자, 머리 박았어. 자, 그렇지. 자, 쭉 들어. 쭉 들어. 그렇지. 쭉 들어. 쭉 들어. 오케이. 자, 좋아. 하트발이 문제인 것 같으니까 하트발. 자, 안쪽에서 한번 들었다가 탁 놔줘 볼게요. 들었다가. 어, 안쪽에서 한번. 예.
여기 뽑아야 되는데.
그렇지. 안쪽에서 한번. 오케이. 자, 자, 됐습니다. 자, 이러면 다 들어간 거야. 자, 이제 머리 잡으면 돼요. 머리. 예. 머리. 자, 머리통 잡고. 그렇지. 쫙 들어 올려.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자, 어. 예, 가야지. 집에 가야지, 이제. 바깥에서 자면 입 돌아간다. 안 돼, 안 돼.
아이,
자, 어깨, 어깨 잡고 들어 올려. 아이고. 자, 엄마 기다리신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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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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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갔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요 피피입니다. 피피. 피피. 여기에 이제 점수가 적혀 있어요. 예, 이제 피피 나왔습니다. 피피. 자, 점수가 적혀 있는 이 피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쪽 입구까지 옮겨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옮기는 거는 제 영상, 와리 영상 보시면 알죠? 예. 살짝 더 당겨서 붙어 있는 거를 조금 바깥쪽으로, 예. 바깥쪽으로 보내주시는 게 중요해요.
와, 너무,
투터치도 잘 하셔야 돼요. 예. 투터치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여기서 빼는 게 문제, 빼는 게. 예.
이건 원성을
그렇죠. 이렇게 빼주면 맞고 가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맞고 가요. 자, 행운의 칠 번부터 먼저 뽑겠어요. 행운의 칠 번부터.
자, 이렇게 해서 싸, 싸, 아, 자, 요게 이제 와리를 치시는 분들이 요걸 되게 어려워하세요. 입구 쪽으로 보내는 걸. 자, 제 영상을 잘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투터치를 이용해서 살짝살짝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요거는 앞쪽으로 당겨서 와리 한번 치셔갖고 앞쪽으로 당기시는 게 좋아요. 당황하지 말고, 네, 이렇게 긁으면서. 네, 그럼 이렇게 오겠죠. 자, 이게 왔으면 여기서는 이제 와리 쳐지는 거예요. 네, 여기서는 이제 와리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잡으면 끝나요. 자, 봤어요? 투터치. 네, 이렇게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자, 이번에는 팔 번, 팔 번, 팔 번. 이만큼 왔으니까, 어, 척! 어, 앞으로 좀 왔죠? 음. 좋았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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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 음, 오케이. 자, 앞으로 보내. 오케이, 들어와. 오케이. 자, 갑니다. 집게가 눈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여기 있으면은 뒤로 붙을 수도 있으니까 저쪽으로 조금 보낼게요. 지금. 음. 이런 식으로. 자, 봤으면 기계 상태가 썩 그렇게 좋지 않네요. 사실 저 게임한테 조금 쉬었다 하는데, 네, 조금 쉬었다가 하는 편인데, 그냥 조금 속도를 올려서 한번 하는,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아까도 방금 말씀드린 와리를 하실 때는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잘 보내요. 네, 앞으로 보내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살짝 앞으로. 네, 이렇게. 여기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는 요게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지금 와리가 안 쳐졌어. 네. 자, 다시 한번. 자, 제가 요거까지만 딱 하고 조금 쉬었다가 해볼게요. 쉬었다가 하면은 좀 어떤 식의 여러분들이 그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지금도 와리가, 와리가 약간 좀 잘 쳐지다가 지금 와리가 지금 안 쳐지고 있어요. 지금 와리가 지금 잘 안 쳐지고 있거든요. 지금 와리가 안 쳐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요거 하나만 뽑고 한, 한 조금 쉬었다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조금 쉬었다가. 열었습니다. 자, 너무 제가 조금만 쉬었다가, 예, 쉬었다가 한번 해볼게요. 자, 조금 쉬었다가 왔습니다. 이제 집게가 조금, 음, 어, 열이 이제 조금 식었기 때문에, 어, 조금 드는 게 아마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하는 거와, 어, 제가 직접 이걸 하는 거랑은 사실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하니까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 앞에까지 왔을 때는 정말 실수하시면 안 돼요. 예, 이 앞에까지 정말 열심히 왔는데 실수하시면 답 안 나옵니다. 앞에까지 오셨으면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실수는 상관없지만 위에서 투터치를 잘못하셔갖고 어, 나가 저쪽 앞으로 나가 떨어지기라도 하면 아, 그때부터는 정말 멘붕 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리 진짜 잘 치셔야 돼요.
한번 뽑아라, 뽑아. 아, 나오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한 방에 투터치 잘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투터치를 잘 하셔야 어, 이게 좋은 거지.
좋아. 아,
그렇지 않으면 정말 헬입니다. 헬. 예. 자, 요거는
아,
잡았으면 예, 이렇게 앞으로
서서, 아, 원동은 번지시.
이렇게 앞으로 보냈으면 이제 자, 말이 줄어드니까 제가 좀 하죠?
때문에 아주 세게
예. 말이 줄어들면 예.
어,
게임할 때는 집중이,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아,
예, 어쩔 수가 없어요. 게임할 때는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유튜버 얼마나 대단해요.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 이때. 영상 보시면서, 아, 유튜버 진짜 대단하구나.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요. 예. 예, 이렇게 시원하게. 자. 와, 요게 이제 끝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극혐이죠. 끝에 들어가 있는 게. 예, 끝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극혐이죠.
도대체 왜 하신 거예요? 어, 왜 하신 거예요?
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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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다.
끝에 들어있는 거 먼저 빼야 됩니다.
근데 또 놓쳐나 이기죠.
아, 빠져야 됩니다. 오케이, 됐어요. 오, 더 들어갈 뻔했네. 더 들어갈 뻔했네. 괜찮습니다.
아, 또 생각났네. 아, 어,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안 돼, 빼지 마. 됐어. 자, 가봅시다. 아, 지금 십만 원 조금 더 넘게 들어갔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만 원 안 들어가, 안 들어가면 이기는 거니까, 예.
줄여줘야죠. 너무 치는데?
쳤죠, 쳤죠.
터진 거 아니야?
안 터지죠.
다 터진 거 아니야?
자, 됐어요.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자, 하나.
거의 스님이 하시니까 스님이 아주 더 잘하실 거예요.
아, 자, 하나 깔끔하게, 깔끔하게 뽑아봅시다. 자, 자, 또 보내고
손이면
깔끔하게 가봅시다.
또 터졌고.
그래서 터치.
음.
자, 깔끔하게 가봅시다.
놔라, 거기다가.
자, 깔끔하게 해제. 끝. 자, 열두 장이 들어갔는데, 자, 두 번 남았어요. 두 번은 이제 우리 사장님께 달라 그래야지. 이천 원. 자, 아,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자, 와리 삼 종 세트인데 처음에 조금 애가 좀 먹었고, 아, 처음에는 근데 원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로 들어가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철망부터, 예. 원래는 피규어부터 먼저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좀 기억해 두시고, 지금 보내는 거, 이런 기린 뽑는 거 노하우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한 마리가 그때 많이 불을 줘서 많이
여러분들도 나중에, 어, 돈 많이 쓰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고, 자, 오늘 여기서 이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들고 저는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않네요. 빈쪽이 박히었으면 모를까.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